58개국 3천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한 2024 춘천 코리아오픈 국제 태권도 선수권 대회에 중국 선수단 25명이 참가하여 눈부신 활약을 선보이며 대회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며 대회를 무사히 마무리하였습니다. 2024년 춘천 코리아오픈 국제태권도 선수권 대회에서 출전한 중국 선수단 25명은 대회 일정을 마치고 7월 12일 금요일 CG3062편을 통해 인천국제공항에서 출발해 중국 광저우 바이윈 국제공항에 1시간 연착되어 8시 20분경 귀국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중국 광동성 신장 대표팀은 예상 밖의 성적으로 금메달 2개, 은메달 1개, 동메달 3개를 획득하며 기분 좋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중국 대표팀의 통량 코치는 이번 성과에 대해 선수들이 훌륭한 기록을 달성하여 매우 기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아쉽게도 관광을 즐길 시간은 없었지만 다음 대회에서는 더욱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여줄 것이라고 말하며 선수들의 앞으로의 활약에 대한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이번 대회 기간 동안 중국 선수단에게 많은 도움을 준 GTN컴의 이기백 사범 대표에게 광동성 태권도협회로부터 감사장이 전달되었습니다. 또한 전 광동성 태권도 여자대표팀 이임수 감독은 부산에서 제자들의 경기를 응원하며 선수들에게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중국 선수단은 이번 춘천 코리아 오픈에서 거둔 빛나는 성과를 바탕으로 다음 대회를 준비하며 더욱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선수들의 앞으로의 활약에 더욱 큰 기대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GTN-TV 최재영 특파원이었습니다.